화성의 탐사와 기술 발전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성의 탐사와 기술 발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NASA의 인사이트 탐사선은 화성의 내부 구조를 처음으로 밝혀내는 데 기여했습니다. 화성 탐사 기술의 발전은 미래의 화성 이주 계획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인데요. 이를 통해 우리는 화성에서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화성의 지하에서 물을 찾거나 대기를 개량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. 화성 탐사는 과거의 화성 환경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를 통해 우리는 화성의 지질 구조와 기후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는 화성의 생명체 존재 가능성을 높여주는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. 화성 탐사 기술의 발전은 인류의 우주 탐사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. 이를 통해 우리는 우주에서 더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화성 탐사를 통해 얻은 기술은 다른 행성 탐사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. 또한 화성 탐사는 경제적 측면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이를 통해 우리는 화성에서 새로운 자원을 발견하고 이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화성의 탐사와 기술 발전을 더 깊이 이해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